제가 꽃무늬 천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작가다 보니까 학생들도 어떤 다양한 매체를 사용할 수 있는 경험을 주기 위해서 또 아름다움에 대한 가치는 무엇인가라는 걸 생각해 보기 위해서 꽃무늬 천을 이용하여 수업을 진행했습니다.
저는 일상생활에서 힘든 하루 끝내고 침대에 누워서 노래 듣는 게 취미이자 가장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려봤습니다. 처음 해본 거라 약간 새롭기도 했는데 더 흥미있고 재미있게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이거는 밤 산책이라는 작품인데 밤에 산책할 때 봤던 가로등이 예쁘게 빛났던 게 되게 인상적이어서 가로등이 열리면서 산책로가 만들어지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. 최대한 다양한 걸 시도해 보면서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제가 하교할 때 되게 좋아하는 공간이어서 한번 묘사해 보았습니다. 자동차에 좀 평범하지 않은 색깔을 써서 잘 보일 수 있도록 해봤습니다. 이런 단순한 이런 천 같은 단편적인 거에서도 입체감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되게 신기했습니다.
다들 정말 미술에 대한 열정도 많고 실력도 대단한 것 같은데 언젠가 꼭 또 필드에서 또 만날 수 있기를 꼭 응원하겠습니다.
콜라보해서 만든 작품입니다.